오늘의 여행지는 깎아지는 절벽에 붙어있는 신비의 암자 구례 사성암입니다. 여기는 사성암 주차장입니다. 주차장에 주차를 한 후 마을버스를 타야 하는데요. 버스비는 왕복 삼천사백 원입니다. 택시를 타고 이동하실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고요. 버스를 탑승한 후 십 분 정도 비탈진 오르막을 오르면 사성암 입구에 도착하는데요. 사성암 입구에서도 걸어서 십 분 정도 더 올라가야 합니다. 드디어 사성암에 도착했습니다. 마치 하늘에 떠 있듯이 깎아지는 절벽에 세워진 유리광전이 보이네요. 사람이 만든 건축물이라니 믿기 힘든 풍경입니다. 사성암은 해발 오백삼십 미터에 세워져 주변 풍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 이곳에서 바라보는 구례 시내, 그리고 아름다운 섬진강까지 감탄이라는 단어밖에 안 떠오릅니다. 유리광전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유리광전은 약사 여래 부처님이 있는 곳인데요. 이곳의 마애여래 입상은 원효대사가 선정에 들어 손톱으로 그렸다고 전해집니다. 한 가지 소원이 꼭 이루어지는 사성암에서 소원 꼭 빌고 가세요. 복잡한 마음으로 올라와도 내려갈 땐 언제나 마음이 조용해지는 곳 사성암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